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두 나라는 소비에트 연방의 국가들이었지만 종교가 달랐고 나고르노-카라바흐 지역의 영유권을 놓고 과거부터 분쟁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한 두 나라의 갈등은 소련 붕괴 및 독립과 더불어 폭발해 1993년 전쟁으로 이어졌고 지금까지도 세계의 분쟁 지역으로 서로가 공존이 불가능한 원수 같은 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화약고 같은 코카서스 지역의 두 나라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수많은 죽음으로 얼룩진 이웃 두 나라의 100년에 걸친 한은 과연 해결의 방법이 없는 걸까요? 처절한 두 나라의 분쟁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산악지대인 코카서스 지역은 유럽 동남부에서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으로 수백 년에 걸쳐 기독교 또는 이슬람 세력들이 이 지역의 통제권을 놓고 경쟁해 왔습니다. 오스만 제국 하에서 적응해 살아오던 아르메니아인들에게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한 것은 오스만 투르크의 쇠퇴와 더불어 이 지역에 러시아가 진출하면서부터입니다. 러시아는 자국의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 기독교를 믿는 아르메니아의 민족주의를 부추겼고 그런 아르메니아의 의지를 꺾기 위해 오스만 투르크는 아르메니아인들에 대해 집단 학살을 자행해 아르메니아인들이 더욱 뭉치는 계기가 됩니다. 오스만 투르크 붕괴 후 이슬람 국가인 아제르바이잔과 기독교 국가인 아르메니아는 러시아에 흡수되는데 그 과정에서 두 민족이 섞여 살던 나고르노-카라바흐 지역을 아제르바이잔에 편입시킵니다. 아르메니아인이 더 많아 실질적으로 아르메니아의 지배를 받던 나고르노-카라바흐 지역의 아제르바이잔 편입은 아르메니아의 심한 반발을 불러와 소련 지배 시기에도 계속 분쟁이 이어졌고 나고르노-카라바흐의 아르메니아인들은 수십 년간 끈질기게 아르메니아로의 통치권 이양을 요구해 왔습니다. 1980년대 후반 소련이 붕괴하기 시작하는 시점에 아제르바이잔은 이러한 분리주의파 운동을 억압하려 했고 아르메니아는 이를 지원했습니다. 양쪽을 중재하던 소련 체제가 총체적으로 무너져 내리는 가운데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에서는 폭력 사태가 점차 통제 불능으로 치달아갔습니다.
1991년 12월 25일 마침내 소련이 완전히 무너지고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이 최종적으로 독립하면서 두 민족은 언제 서로 잘 지냈냐는 듯이 전면전에 돌입합니다. 전쟁이 본격적인 전면전에 접어들자 예상 밖으로 전쟁의 양상은 아르메니아군이 아제르바이잔군을 압도하면서 진행됩니다. 1993년 아르메니아는 나고르노-카라바흐는 물론이고 그 지역을 넓게 둘러싼 아제르바이잔의 영역까지 점령해 전쟁에서 완전한 우위를 차지합니다. 양국의 전쟁은 해를 한 번 더 넘겨 1994년까지 이어지다가 그해 러시아, 미국, 프랑스 등의 국가가 개입하여 비슈케크 협약을 맺고 휴전을 하면서 종결됩니다. 비슈케크 협약으로 전쟁은 마무리되었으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소련 치하에서 불안하게나마 유지되던 아르메니아인과 아제르바이잔인의 공존은 완전히 끝났고 수백 년을 이어오던 아르메니아의 아제르바이잔인과 아제르바이잔의 아르메니아인 공동체는 모두 생활터전을 잃고 상대국으로 추방되었습니다. 게다가 1988년부터 1994년까지 전쟁의 와중에 발생한 민간인 학살은 양국의 사이를 돌이킬 수 없는 지경으로 만들었습니다. 양측은 아제르바이잔에서 자행된 숨가이트 학살과 호잘리를 점령한 아르메니아군이 저지른 호잘리 학살 등 서로 간의 잔인한 인종청소 행위를 저질렀고 서로를 비난했습니다. 양쪽이 저지른 학살과 인종청소에 대한 보고가 쏟아지는 가운데 수만 명이 숨졌고 100만 명 가까이가 난민이 됐습니다. 나고르노-카라바흐 지역을 차지한 승자 아르메니아는 점령지에 아르차흐 공화국이라는 이름의 위성국을 만들어 실질적으로 지배합니다. 아제르바이잔은 나고르노-카라바흐 지역 외에도 자국의 지배 지역까지 빼앗기고 1993년 쿠데타까지 발생하며 패배의 후유증 속에서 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두 나라의 상황은 후에 완전히 반전을 맞게 됩니다. 그동안 소련에 이끌려가던 상황에서 독립한 아제르바이잔은 카스피해 연안의 거대한 에너지 매장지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그것은 곧 아제르바이잔의 국부의 확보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소련의 통제하에 개발이 제한되던 에너지 매장지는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이 대거 참여해 측량과 탐사를 하면서 거대한 사업이 시작되었고 대형 프로젝트가 성공을 거두면서 아제르바이잔은 돈방석에 앉게 됩니다. 반면에 아르메니아는 아제르바이잔과의 전쟁의 결과로 카스피해로의 연결이 끊어지면서 내륙국으로 전락하여 완전히 고립되기 시작합니다. 아제르바이잔의 형제국가를 자처하는 터키가 아르메니아와 국교를 단절해 흑해로의 연결도 막히게 되고 같은 기독교 국가인 조지아조차도 아제르바이잔의 바쿠유전의 송유관이 조지아를 통함에 따른 경제적 이득 때문에 아르메니아를 외면합니다. 2008년, 2010년, 2011년 계속 이어지던 국경지대의 충돌은 결국 2020년 코로나19로 인한 세계적 공황 속에서 나고르노-카라바흐 지역에서의 전면전으로 다시 비화됩니다. 전쟁의 결과는 아르메니아와 아르차흐 공화국의 참패로 끝나고 1993년 전쟁에서 차지했던 땅을 모두 돌려주게 됩니다. 32년을 이어온 양국 간의 분쟁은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르메니아가 1992년과 달리 2020년에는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1994년 휴전 이후 26년의 세월을 거치면서 아제르바이잔이 오일머니를 통해 벌어들인 돈으로 국력이 큰 폭으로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두 나라의 분쟁이 남의 일처럼 보이지 않는 것은 우리나라가 처한 상황 때문입니다. 힘이 없으면 결국 주변 모두로부터 외면받는다는 것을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분쟁은 생생히 보여주고 있으며 우리나라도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할 것 같습니다.